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신일 3단 얼음 조절 스텐 제빙기는 얼음 생산이 빠르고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랍니다. 4위입니다. 키친플라워 제빙기는 여름철 필수품으로 빠르게 얼음을 만들어 신선한 음료를 제공합니다. 사용법이 간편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주방을 아늑하게 만들어줘요. 얼음이 필요할 때 언제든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에어렉스 RN12K 제빙기는 빠르고 위생적으로 얼음을 만들 수 있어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얼음과 자동 세척 기능으로 편리하며 가격도 저렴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신일 스테인레스 제빙기는 빠른 제빙 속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름철 최고의 선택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청소도 쉬워 가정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얼음이 필요할 때 신속하게 준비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쿠쿠 포터블 제빙기는 빠른 제빙 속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정과 캠핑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 얼음 크기 조절이 가능해 음료를 더욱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